안녕하십니까, 방랑자 김서호입니다. 오늘은 토마토 토마토 삽목을 하기 위해서, 예, 요렇게 이제 요거는 저거 커피, 아이스 커피 통인데 밑에 요렇게 이제 철사를 달궈 가지고 구멍을 냈습니다. 구멍을 내 가지고 요거는 그냥 이제 토마토 어 개수 났는 걸 요렇게 그냥 잘라 왔습니다. 요렇게 두 개를 잘라 왔는데, 요거는 이제 짧으니까는 그냥 사용해도 되고, 이렇게 너무 길다 싶으면은 잘라도 되고, 그냥 이걸 그대로 그냥 이렇게 꼽아 놔도 됩니다. 이렇게 꼽아 놓고 간단하게 이렇게 꼽아 가지고 이제 놨다가 뿌리가 내리면은 어 저 뭐고 본포장으로 옮기거나, 그다음에 아니면 이제 아파트에 이제 사시는 분들은 조금 큰 화분에 옮겨 심어 가지고 아파트 베란다에서도 어 일 년 내도록 모종 한 포, 한 포기만 있으면은 충분하게 이 토마토를 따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렇게 물이 흘러내릴 수 있도록 요렇게 이제 안에는 상토를 넣어 가지고 요렇게 그냥 꼽아 놓으면은 뿌리가 내립니다. 지금 요거 두 개는 한 지금 해놓은 지 한 오 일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이제 요거는 직사광선을 받으면 안 되고, 그래서 약간 그늘진 쪽에, 그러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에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어, 차광망, 차광망이 요렇게 돼가 있어 갖고 요게 어, 구십 퍼센트짜리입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이제 어, 햇빛이 요쪽에서 도르니까는 차광이 되고, 지금은 요렇게 이제 저쪽 편에 햇빛이 도르는데 반사된 빛이, 반사된 빛이 요렇게 도르고 있습니다. 반사된 빛이. 그래서 그러면은 한 오 일 됐는 거 이제 뿌리가 내렸는지 안 내렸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직원들이 매일 물을 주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보이시죠? 잘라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벌써 뿌리가 꽤 내렸습니다. 음, 뿌리가 좀 더 내리면은 이제 요거는 본포장으로, 본포장으로 옮기면 됩니다. 이제 화분에다가 옮기거나 아, 아파트 같은 경우는 좀 큰 화분에 요렇게 옮겨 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비료물이라든가 영양제 같은 거 약간씩 주면은 지금 물이 너무 많네요. 밑에 구멍을 뚫어 놨는데도 밑에 제가 하다 보니까는 밑에 물이 좀 고입니다. 직원들이 물을 너무 많이 줬네요. 음. 직원들이 이제 지들 따먹을 수 있도록 요렇게 삽목을 해가이 모종을 캐가이 매일 아침마다 물을 조금씩 마르지 않게만 주라 이랬는데 물을 좀 많이 줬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물이 많으니까는 이렇게 해가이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를 요렇게 구멍을 뚫어 놨는데 여기를 요렇게 구멍을 네 군데를 요렇게 물이 새도록 뚫어 놨는데 여기가 약간 볼록하게 나오다 보니까는 여기가 이제 약간 볼록해 갖고 물이 많은 것 같습니다. 볼록해 가지고 여기 이제 얼음물을 담아놨던 페트병을 제가 하다 보니까는 밑에가 볼록하게 나오면 얼음이 열면서 볼록하게 나오면서 이제 물이 좀 고였던 것 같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요쪽으로 옆으로 물이 잘 새나가지 싶은데 그래도 요것도 이제 좀 물을 많이 줬는가 이렇게 물이 고이가 있네요. 계속 이제 날씨가 흐리고 비가 오는 관계로 이제 정산량이 안 많다 보니까는, 그러고 이제 이게 이제 공기 중에 습도가 높다 보니까는 이게 물이 많이 증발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것도 자꾸 요렇게 만지면 안 되는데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요렇게 뽑아봤는데, 음, 여러 가지 이제 뿌리가 이제 바깥쪽으로 여기에 많이 감게 되면은 요 플라스틱으로 해놨을 때에 투명 용기에다가 해놨을 때에 바깥쪽에 이제 뿌리가 보입니다. 뿌리가 보이면은 그때 옮기 심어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한두 개 살짝 보일 때에 그때 옮기 심어도 됩니다. 그래서 뿌리가 좀 감았을 때 심으면은 아무래도 요 상토가 안 부사지고 그대로 또 어, 옮기 심으면은 잘 살, 잘 살지예. 그래서 그거는 이제 뭐 좀 토경이 심는 거는 좀 덜 적어 뿌리가 좀 덜 감아도 되고, 그래가지고 이제 요렇게 관리하다가 이제 뿌리가 어느 정도 내렸다 싶으면은 어, 한낮에 뜨거운 직사광선은 피하고, 요렇게 이제 어차피 아침에는 차광망을 통해서 빛이 들어오니까는 그러면은 요런 데다가 갖다 놔버리면은 <clears throat> 지금 여기에는 빛이 들어오지. 그래도 이제 오후에 늦은 시간이나 요럴 때 이제 은은한 빛을 좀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어, 관리를 하다가 이제 밥 본포장이나 이런 데 가야 직사광선을 바로 받아도 이제 잎이 시들거나 음, 말라 죽거나 고사하는 일이 없겠지요. 그래서 그렇게 좀 단련시켜 가지고 그렇게 옮겨 심으면은 잘 삽니다. 근데 이제 특히 토마토 같은 경우는 이걸 그냥 대충 삽목해놔도 뿌리가 잘 내립니다. 그래서 한 포기만 있으면은 무한번식 해가지고 어, 충분한 토마토를 수확해갖고 가족들끼리 이렇게 또 가까운 지인들과 나눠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어, 토마토는 이렇게 삽목을 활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뭐 또 집에서 이렇게 토마토를 키워서 직접 재배해 가지고 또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모종 한 포기만 사가지고 옆에 개순이 나오는 걸 계속 잘라 갖고 이렇게 삽목을 해도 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